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3년 3월 23일 목요일 선티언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을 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공시가 뚝 떨어져서요. 세 부담이 30% 줄어든다고 합니다. 집값, 공시가가 가장 많이 떨어진 것은 세종이고요. 마이너스 30%입니다. 서울은 17% 정도가 낮아졌고요. 평균 20% 정도 낮아졌습니다. 자, 재산세의 기준이 되는 공시가가 하락합니다. 정부는 부동산 세금 인하를 지속할 것이고요. 목적은 거래를 늘리는 것입니다. 자, 전국 공동주택가격 공시가격, 주택가격 97%가 공시가 9억 이하로 되었고요. 강남권 보유세는 최대 절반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자, 세종이 30%, 인천이 24%, 경기가 22%, 서울이 7% 낮아집니다. 자, 보유세가 감소되고요. 보유세가 감소하면 주택 보유자의 부담이 감소하게 되겠죠. 그러면 팔려던 매물을 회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장에 매물이 감소하게 되고요. 시장에 매물이 감소하게 되면 가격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은마 84 보유세 833만 원에서 451만 원으로 절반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자, 공시가가 하락함에 따라 재산세, 종부세 부담이 크게 완화될 전망입니다. 자, 보유세가 감소하게 되면 급매가 줄어들게 되겠죠. 제가 작년과 재작년에 장기적으로 어, 종부세는 사라질 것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삼성, SK, 첨단 반도체 중국의 신규 투자를 못한다. 기술 혁신을 통한 증산은 가능하다는 기사인데요. 자, 삼성은 새로운 기술 혁신과 시장 확대가 필요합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의 매출이 감소하면 한국의 수출이 감소하고 불경기가 올 것입니다. 정부는 부동산을 통한 경기 부양을 실행할 것입니다. 자, 서울 가계대출 연체율이 최고입니다. 자, 부동산 가격이 더 하락하고 대출금리가 더 오르게 되면 가계는 더 힘들어지게 되겠죠. 중소기업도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어, 부동산 거래를 증가시키고 세금을 줄이고 금리 인상을 막게 될 것입니다.
자, 영국 열화 우라늄탄을 지원해서 러시아가 핵 충돌이 임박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핵을 쓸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한 것입니다. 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멈춰야지 세계 경제가 안정이 될 것인데요. 중국의 러시아 편들기로 인해서 전쟁이 더 확전되는 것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자, 테슬라 가격 인하 공세에 현대차 유럽 전기차 판매가 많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테슬라는 무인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인건비에서 다른 기업과 경쟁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인하해도 이익이 줄지 않습니다. 자, 가격을 인하한 만큼 판매량은 더 증가하겠죠. 네, 테슬라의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었는데요. 다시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공시가 급락, 수도권 빌라 80%가 보증이 불가해진다고 합니다. 자, 공시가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수도권 빌라의 80%가 보증이 불가해진다고 하는데요. 자, 빌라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빌라에서 오피스텔로 이사를 하는 임차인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시진핑 푸틴 위안화 결제는 늘리고 가스관을 더 짓자고 하고 있습니다. 자, 시진핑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좀 어, 막기 위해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중국이 러시아의 에너지를 더 사고요. 그 다음에 또 러시아는 대만의 독립을 반대하는 그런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자, 테슬라 신용등급 상향 소식에 어, 우리나라 배터리 관련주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규제 완화에도 둔촌주공 100% 계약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선티어는 둔촌주공 분양 성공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많은 신문에서 둔촌주공에 대해서 비난을 했었죠. 하지만 결과는 무엇입니까? 100% 계약으로 끝났습니다. 자, 세 부담 감소해서 급매 줄고 갈아타기가 늘 것이다. 자, 세 부담이 감소하니까 급매가 줄겠죠. 네, 그리고 더 좋은 지역으로 더 큰 평수로 이렇게 갈아타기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주택사업 경기 전망 지수가 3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예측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 3월 23일 금요일 선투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